야, 근데 나는 저렇게 한 대 맞는 게 더 기분 나쁘더라, 월샷.
레 형 살,
뭐야, 근데 진짜 뭔가 좀 어제와는 다른 샷발? 뭐야.
아이,
피방에서 더 잘하는데 뭔 소리야.
아,
피방이다.
오늘 그냥.
My home ground, my 집. 오케이?
요. 야, 뭐야, 3명, 3명 뭐예요? 4명 됐네. 5명 됐네.
마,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앉아봐라.
우리 팀 지른다. 우리 팀 지른다.
앉아봐라.
나이스!
뭐야, 언니 진짜 피방이라 자는 거야?
우리 클마 뭐야?
뭐잉?
삐렁클. 형 살살 좀 해, 살살 좀.
뒷길 아니야?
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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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렁. 삐렁필, 삐렁필, 삐렁필. 삐방, 삐방. 나이스.
아니, 나 손도 안 풀었는데. 한 판도 안 했는데. 해줄 사람, 샘부 해줄 사람.
헤븐이 권총 들고 있다가 죽었어?
아, 비쇼프 좀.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올려주고 가면 되나?
아, 잠시만. 기다려봐.
응.
앉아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가도 됨.
얘 삐롱스나 있거든?
응.
그 현이 형 여기 앉아줘 봐봐.
센터 하나 딱.
나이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뒷길. 아, 이거 어떻게 잡지? 센터인. 와, 그냥 막 하네.
세니?
<laughs> 센인들 왜 저렇게 막 하는 거야?
삐롱 하나 다운.
세니 잡힌 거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우리 팀이 잡았어.
삐롱 하나 다운이고.
아니, 너무 당황스러운데?
아니, 세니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그냥 들어온다고?
삐롱 하나 다운.
아니, 쌍남자네, 저기. 와.
와, 쌍남자네. 진짜 나보다 더하네, 이제는. 진짜 단순하게 사네.
나 남자였구나. <laughs> 역시 예상은 했지만.
아니, 단순하게 산다고.
얘 뒷길 하나랑 삐롱스나 했는데
정말 남자일 줄이야.
나, 나 A 하려고.
A 돌린 거 조심. 센 보나? 센쇼 하나 다운이고.
가장 예방이려나? 어딜까?
빨리 월핵이잖아, 누나.
애정칼.
나이스.
나이스.
아, 모르는 거 티내네, 이거.
뭘 원핵이야.
월핵 아닌 거 티내는 거 봐, 지금.
야, 근데 나는 저렇게 한 대 맞는 게 더 기분 나쁘더라, 월샷.
레 형 살,
뭐야, 근데 진짜 뭔가 좀 어제와는 다른 샷발? 뭐야.
아이, 아, 양각 좀.
뒷길인가?
길인 것 같아.
뒷길, 뒷길. 뒷길 다운, 하나 다운. 에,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뭐야, 이거.
나이스.
뭐야, 내리막. 깜짝이야, 씨.
아니, 진짜로 2년 동안 피방에서 했지. 내 피방비 아깝다.
아, 근데 피방비 진짜 아깝지 않아? 난 피방비가 제일 아까워.
개 아깝지.
너 세니하게?
오!
너무, 야, 너무 상남자식 쓰는 거 아니야? 야, 뒤에 다 잘렸어, 근데.
아, 나 근데 총알이.
우리 에방 봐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피메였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하나 전진짤?
아, 이걸 못 잡았네.
B전진짤이야? 뭐야? 아, B사운드 우리구나. 개놀래라.
뭐, 씨발.
뭐야, 롱?
잘하노. 삐롱.
어딘데? 자빠, 오빠?
삐롱 중간에 딱 있었는데?
아, 근데 이거 볼 데가 너무 많은데? 우리 팀 어디야?
우리 팀 지금 에부대에서 낚시 중.
아, 낚시야?
진짜 킬먹이다, 킬먹이야.
제 사이가 아닌가? 우리 팀? 뭐지, 총?
M4.
우리 팀 M4야.
아, 그래?
어. 삐롱스나 하나였고, 하나 더 온 거 몰라요?
야호! <laughs> 못 놀렸다. <laughs> 못 잡을지. <laughs>
<laughs> 야호 이러는데? 죽었는데?
아, 놀리려고 했는데, 아.
아, 이 형 마이크 하는구나. 난 보통 안 켜가지고.
왜 뭐라고 하시는데?
<laughs> 애가 말했죠.
구경가.
<laughs>
<laughs>
왜 뭐라고 하는데? 했잖아, 내가.
아니, 혼자 말하면서 해. 뭐야, 꼈어요.
나랑 비슷한 타입이구나.
근데,
어, 샘부.
샌브? 나이스.
안 됐지, 임마. 좀 더 배우고 와라.
예. 오잉? 쟤 왜 자꾸 지르냐, 지른 거 짤? 아, 뭐야. 그냥 노빠꾸야. 저 친구 누구야, 이름이. 명륜진 사갈비 저 친구.
오, 갈비 좀 좋아하네.
진짜 사이가 들고 삐롱 지르는 멍청한 애들.
저 삐롱스나 싸움 이깁니다.
어, 야, 그러면 픽들음.
뭐야, 우리 뭐야, 삐 먹었는데? 싫어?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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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이거 애절 한명 있어.
야, 오빵 뭐야?
오빵 뭐야? 어, 뭐야. 어떻게 뚫었는 거야? 뭐야?
잘 자용.
떼니 했나 보네, 그새.
패줌으로 딸게.
셋박디, 셋박디, 셋박디.
오케이, 가만히 있어. 와,
와우. 쩔었다.
손도 안 풀었는데.
네 킬. <laughs>
핵의심 맞겠다.
오.
어때? 이제 좀.
야.
야, B 먹혔어.
얘 울베 간 거 모른다. 울베 간 거 모른다. 울베 갔구나.
야, B도 먹혔어.
울베 잡아줄게. 싸우지 마봐, 울베랑.
아니야, 갇혔어. 뒷길도 왔어.
괜찮아, 세이방.
어디야, 어디? 위치.
B방들, B방들.
어.
B방들?
어. B방으로 다 뒤집었어.
하나 다운. 이게 안 맞네? 얘 먼저 먹혀있으면 힘든데, 자리.
안 먹, 어. 나이스. 하나 더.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클마야.
역시.
마, 존내 섹시해, 씨부레.
클마야.
<laughs> 공포게임임, 설탕님.
빨간 거 아니야? A, A, A.
야, 언더 상거리.
아, 죽었네.
울베지야.
아, 죽었네.
온다. 하나, 둘, 셋.
한 발 쏘고 잡겠어.
둘, 둘, 셋.
아, 언제 사람 기다리게 만드노.
넷.
아, 씨, 지렸다, 진짜. <laughs> 설탕님 내 거 맞지? 개짜릿했어.